절에는 많은 부처가 있습니다. 전각마다 불상이 안치되어 있는데 모두 같은 부처가 아니란 건 알고 계시죠? 실제 세상에 태어난 실존의 부처 석가모니를 비롯하여 극락세계를 관장하는 아미타불, 질병을 구해주고 소원을 들어주는 약사불, 불교의 세계관을 지칭하는 비로자나불, 미래의 부처라고 하는 미륵불, 그 불상마다 구별을 위해 손짓, 즉 수인으로 구별하는 것은 제 영상에서도 안내드렸습니다. 부처마다 모습이 다르고 만든 시대마다 다르고 만든 지역마다 약간씩 다르지만 머리 정수리 부분이 불룩 솟아있는 것은 모두 공통점입니다. 부처님 얼굴 위라 감히 쳐다보지 못했다고요? 그럼 여기에 있는 사진들을 통해 살펴보십시오. 돌로 만들었던, 청동으로 만들었던, 아니면 철로 만들었던, 앉은 모습으로 만들었던, 서 있는 모습으로 만들었던, 누운 와불이든 모두 정수리가 솟아있습니다. 이건 비단 우리나라 불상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불상의 원조로 할 수 있는 간다라 불상이나 미투라 불상, 심지어 우리의 북방 불교와는 다른 남방 불교의 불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자들이야 이 불룩 솟은 것이 무엇을 뜻하는 건지는 다 아시겠지만 우리 같은 신도가 아닌 사람은 발견하였다면 의문을 가졌을 겁니다. 어떤 이는 상투를 튼 모습이라고도 하고 의관을 쓴 모습이라고 하는데 결론적으로 육살, 즉 살덩이입니다. 살덩이가 불룩 솟은 것입니다. 지금 우리들의 시각으로 생각할 때는 저게 살덩이라면 수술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질 겁니다. 남과 다른, 즉 정상이 아닌 기형이니까요. 그러니까 남과 같음을 추구하는 대중적인 우리들의 보편적 시각과 남과 다름을 추구하는 그 옛날 계급사회의 가치관과의 문화 충돌이라 할까요? 그 옛날의 가치관은 오늘날의 가치관과는 사뭇 다릅니다. 옛날로 갈수록 영웅이나 위인은 일반 대중들과는 뭔가 달라도 달라야 합니다. 태어난 전설, 자라는 과정, 물론 핏줄도 달라야 하고요. 복색이나 장신구 또한 달라야 합니다. 오늘날에는 어느 나라나 대통령이나 장관의 복장이 일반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만 100년 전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임금이 입는 옷과 신하들이 입는 옷은 달랐습니다. 신하들도 품계에 따라 당상관, 당하관 복색이 달랐습니다.
물론 아직도 구별되는 것은 많이 있습니다. 군대나 경찰의 계급장은 지휘계통을 알아보기 위해서 필요하지만 대통령 휘장이나 고급 경찰 모자가 금테를 두른 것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원점으로 되돌아가서 사람들도 신분에 따라 구별을 했는데 신과 인간의 구별은 당연히 있어야겠죠. 싯다르타가 깨달음을 얻어 석가모니가 되어도 그는 엄연히 신으로 추앙되어야 하죠. 더구나 실존은 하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로부터 경배를 받는 아미타불, 약사불, 비로자나불 모든 부처도 당연히 구별되어야 합니다. 전체는 금수가 아닌 인간의 모습이지만 그래도 구별하는 곳이 있어야겠죠. 부처가 사람과 다른 형상을 집약해 놓은 것이 바로 32상 80종호입니다. 아래 이것은 32상의 한 부분인데 이 모든 것 짚을 수는 없고 몇 가지만 특이한 점을 살펴봅시다. 발바닥은 평평한 모습, 즉 평발인데 거기에 수레바퀴 자국이 두 개가 찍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발가락과 손가락 사이에는 물갈퀴가 있습니다. 손은 무릎까지 내려가고 몸은 넓이와 길이가 같다고 합니다. 오늘날의 시각으로 이런 아기가 태어났다면 당장 손가락과 발가락 사이의 물갈퀴는 떼어낼 것이고 차차 발바닥에 그려진 바퀴 자국도 성형으로 제거할 것입니다. 더구나 평발로 걷는 데는 평생을 고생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불교의 가치관에서는 이런 점이 일반 사람과 다른 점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벌거벗어도 당연히 성기는 감춰야겠죠. 그 옛날부터 그걸 드러내는 동양의 관습은 없었으니까요. 몸에 난 털은 위로 뽑고 몸이 흰 것이 아니라 금색이며 광채가 난다고 하였습니다. 32상 그 다음 요약한 것을 살펴봅시다. 여기서 눈에 띄는 것이 바로 31번 앞에서 말한 육계 이야기가 나옵니다. 육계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부처의 정수리에 있는 뼈가 솟아 저절로 상투 모양이 된 것이라고 나옵니다. 정확히 말하면 육살이긴 한데 모두 살덩이가 아니고 그 근본에는 뼈가 솟아있고 그 뼈를 살, 즉 피부가 덮은 것입니다. 또 32번에 보면 이마 중간에 흰 털이 있다는 말이 있는데 불상 이마에 흰 털을 붙일 수도 없어 보석이나 점으로 상징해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32상 종호 그대로 돌로 만든 이마나 새로 만든 또 나무로 만든 이마에 정말 터럭을 붙인다면 서로 다른 재료로 인해 어울리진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생각한 것이 점이나 보석을 붙인 것입니다. 이걸 모르는 사람은 이마의 한 곳에서 광채가 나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하는데 부처님 전신이 광채가 나도록 뒤에 광배를 새겼습니다.
털을 점으로 표현하다 보니 어떤 불상에는 점이 없는 불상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부처님이 일반 인간과 구별되는 80종호도 있는데 32상이 큰 것을 짚었다면 80종호는 그것을 더욱 세밀히 구체적으로 나타낸 것이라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걸음걸이가 코끼리나 사자와 같다는 표현이나 목소리가 깊고 웅장하다는 행동의 모습도 나와 있습니다. 털구멍이나 입안에서 향기가 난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런 건 불상에서 표현하기는 어렵죠. 80종호에는 불상에 나타나지 못한 부처님의 모습을 설명한 것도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32상 80종호는 언제 누구에 의해 만들어졌는가입니다. 물론 거기에 대한 확실한 증거는 있을 수 없죠. 실제 태어나신 석가여래가 언제 태어나는가에 대한 근거도 없는데 이게 있을 리 만무하죠. 짐작컨대 당시 불교가 태동할 때의 인도에서 위대한 사람의 이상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이상적인 모습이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들 시각과는 당연히 차이가 있겠죠. 여하튼 이러한 32상 80종호로 명문화되어 지금에 이르러 처음 간다라나 미투라에서 만들 때부터 적용되어 시간적으로는 수천 년 이어왔고 공간적으로는 동아시아와 동남아시아 넓은 영역에까지 불상이 만들어져도 그 원형은 지켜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나라만 해도 저 삼국시대 통일신라 때부터 만들어진 불상이 고려와 조선을 거쳐 오늘날에도 약간의 특색은 시대마다 있지만 전체적인 모습은 변함이 없다는 뜻입니다. 또 중국이나 우리나라, 일본의 대승불교, 즉 북방불교에서 만들어진 불상이나 스리랑카를 비롯한 남인도와 동남아시아에 만든 불상도 약간의 지역적 특색은 있으나 전체적인 모습은 공통적인 것도 바로 32상 80종호에 근거하여 만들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처음으로 되돌아가서 부처가 우리와 다른 32상 80종호의 특색은 우리가 위인이라고 하는 모습과는 당연히 다를 것입니다만 불교가 탄생된 그 나라, 그 시대의 가치관이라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